안녕하십니까. 마당탐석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진교 곤명면에 나왔습니다. 여기 그 제주돌 현무암하고 이 하라방 같은 거 이런 거 좀 소개할 게 있어서 한번 둘러보고 몇 점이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일단 제주 것만 한번 봐보겠습니다. 요것은 상당히 쌍인데 이 높이가 한 1m 이상 되겠네요. 상당히 큽니다. 2점 되겠고요. 일단 제주 것만 보겠습니다. 제주 거. 그리고 또 요것도 하라방. 요것이 한 1톤 되겠네요. 대형입니다. 대형. 2점하고 요거 한 점 있습니다. 요것도 상당히 큽니다. 1톤 넘습니다. 웅덩이가 상당히 큽니다. 그리고 이 돌입니다. 이 돌이 한 2톤, 한 1.5톤 나갔네. 1.5톤에 여기 가격이 상당히 나간다 그럽니다. 요것이 한 400 이상 나간다 그러네요. 요 돌이. 요거 하고 그 다음에 또 여기 한 벌하고 이것도 큽니다. 사이즈 상당히 큽니다. 이것도 1톤 가까이 나갑니다. 자, 여기까지. 그리고 요것도 1톤 정도 되겠고요. 2점. 요것도 다 제주 겁니다. 이렇게 해서 보고 또 이거 2점입니다. 요거 2점하고 그 다음에 요것도 상당히 큽니다. 대형 사이즈입니다. 요것도 만 2톤 가까이 나갔네. 요리하고 여기 또 정원석입니다. 요것이 지금 한 5점 됩니다. 전체가 멀리서 한번 잡아볼게요. 한 5점 되는데 상당히 큽니다. 모양이 잘 나왔네요. 조경석 치고는. 예. 물도 많이 고이고. 여기 한 5점 되겠습니다. 5점.
예, 여기까지 보니까 요 5점 되는데, 요 5점 뭐 혹시 대략 가격은 어느 정도나?
예. 다시 2천만 원.
이 5점. 이게 상당히 운송료가 많이 나옵니까?
예, 근데 절대 못 들어온다, 이거. 못 들어오고, 이거는 자연생이는 절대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. 이 참.
자연산 못 들어오고, 그러니까.
예, 예. 13cm 넘으면 못 들어옵니다. 전부 다 들어올 수가 없고, 예. 전부 다 단속해가 벌금하고, 예. 차 그 사람은 차 넘버 대고 벌금 몇 천만 원 나옵니다.
요건 다 자연생인가요?
예, 전부 다 자연석입니다.
요거 지금 5점 자연석이고, 예, 요 경비가 한,
예, 예, 예. 경비가 뒷돈은 그거는 이야기하면 뭐합니까?
예, 그러니까요. 여기 대략 한 5점에, 예, 그런 나간다고요.
2천만 원.
예,
참 귀한 겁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예를 들어 이때 해도 그거로 갖다 캐내도 못하고, 가져오도 못하고, 그래요.
예. 예.
없어요, 제주도.
그러면 이제 여기에 이제 요번에 들어온 5점하고 저 하라방하고 하라방 한 10점 되고 대주구시가 한 11개 되죠.
예. 예, 예.
예, 그래 해가지고 대략 가격이 한 어느 정도 나옵니까?
제가 받을 것만 6,500입니다.
아, 그것만 다 해가지고, 예,
예, 예. 받을 것만.
받을 금액만 제주구시하고 하여 언제 운송료가 많이 나오니까 그게 좀 문제는 그러니까.
정확하게, 예. 예, 예. 좀 안 나도 뭐, 귀한 거 아닙니까? 솔직하게 나올 수도 없는 거 아닙니까?
그러니까 맞아요. 예, 일단 여기까지 종료를 하겠습니다. 지금 5점하고 하라방 10점, 돼지구시가 한 11개 남기 되고요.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일단 한번, 예, 보시기 바랍니다.
사진 보면 다 알 거 아닙니까?
예, 종료하겠습니다.